여러분에게 오늘 전달드릴 영상은 요딴 식으로 주식을 하면 진짜 그냥 골로 간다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는 따끈따끈한 신상 사례가 생겨서 가져왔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하시면 제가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을 말씀은 못 드려도 주식을 접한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에게는 야, 저렇게 하면 주식을 잃는구나, 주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짬밥이 있는 선배님들에게는 야, 진짜 저런 병신도 있긴 있구나 하는 가치를 전달 드릴 수 있습니다. 가볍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사건은 저번 주 오월 십사일에서 십육일까지 벌어진 일입니다. 저는 저번 영상으로 아, FOMO가 존나 오네 라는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또람프 형님의 관세 여파 이후에 이를 회복하는 반등장이 생겼는데 저는 이번에 여기서 하나도 먹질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예전에 주식으로 돈을 하도 잃기만 하다 보니까 돈을 벌어야 한다 보다는 더 이상은 잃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매수를 쉽게 못하는 찐따가 되었습니다. 매번 저점에서 분할 매수를 외치지만 조금만 더 떨어지면 들어가야지, 조금만 더 거리다가 이번에도 버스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런 저의 모습을 여러 선생님들께서 조롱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러다가 어떤 한 형님이 댓글로 지금이라도 타라의 유튜버야 라는 말에 제가 조금 긁혔습니다. 지금 시장을 비정상이다, 과열이다, 언제 하락이 올지 모른다는 저의 생각의 관성을 깨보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래, 나도 앞으로 롱으로 간다. 그렇게 저는 이쯤이면 숏 쳐도 되겠지라고 안일하게 생각을 했다가 숏 커버로 작살나 있던 제 skew를 손절하고 롱으로 새 출발을 도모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사일 수요일, 저의 포트폴리오는 바로 SOXL. 사나이라면 세 배로 화끈하게 벌어야지. 그렇게 SOXL 분할 매수 전략을 세웁니다. 전 분명 티큐큐큐와 SOXL 같은 레버리지 상품을 함부로 타면 안 된다는 영상을 이전에 찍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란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영화 타짜에서 혹시 이 교수님 기억하십니까? 고니가 잃은 돈을 돌려주면서 다음번에 다시 오면 나한테 죽습니다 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이 호구 교수님이 눈가리가 뒤집히더니 다시 도박판으로 들어갑니다. 저도 그렇게 세 배짜리의 주식판으로 뛰어들게 됩니다. 저의 플랜은 제가 가진 자금 중에서 십 퍼센트만 우선 SOXL을 매수하고 이후에 상황에 따른 추가 매수 혹은 물타기를 결심을 합니다. SOXL을 매수한 근거는 뭐냐? 없습니다. 그냥 변동성이 가장 크니까 매수를 한 거고요. 십구 점 삼사 불에 백 주를 매수합니다. 너무나도 당연하게 내가 사자마자 떨어집니다. 그래, 백 주 가지고 뭔 수익을 얻냐? 십구 점 이일 불에 또 백 주를 매수합니다. 오잉? 근데 또 떨어집니다. 사자마자 떨어지니까 기분이가 나쁩니다. 그래, 삼백 주부터 시작이지. 십구 점 공구 불에 또 백 주를 매수합니다. 떨어집니다. 시바 십팔 점 팔 불에 또 백 주를 매수합니다. 드디어 개미들 겁을 주는 와리가리가 끝난 것 같습니다. 십팔 점 구일 불에 오십 주를 빼꼼 담아봅니다. 끝나긴 개뿔 더 떨어집니다. 십팔 점 오칠 불에 오십 주를 더 담았습니다. 계획은 분명 백 주로 시작을 해서 찬찬히 진행하려고 했으나 매수 플랜은 개나 줘버리고 그냥 당일에 오백 주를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요즘에 시장 상황이 전강후약이니까 자고 일어나면 회복이 되어 있겠지 하고 그렇게 잠이 듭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역시 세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설마 또 내가 귀신같이 고점일 때 산 건 아닐까라는 불안감이 엄습해옵니다. SOXL로 먹으면 하루에 십 퍼센트도 그냥 먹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루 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마이 새끼야, 세 배짜리 샀는데 그 정도 각오도 안 했나? 네, 각오했습니다. 그런데 사자마자 떨어지니까 내가 각오를 잘못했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마 새끼야, SOXL 오백 주 가지고 엄살이가. 네, 엄살 맞습니다. 하지만 FOMO가 와서 탑승을 했는데 탑승하자마자 주식이 떨어지니까 설마 말도 안 되는 폭락을 내가 맞는 건 아닐까라는 불안감이 너무 엄습해옵니다. 그렇게 오월 십오일 목요일에 전 퇴근하자마자 프리장에서부터 본장까지 모니터 앞에서 하루 종일 SOXL 차트창만 보고 있습니다. SOXL 마이 새끼야, 힘내라 이 새끼야. 조졌습니다. 애가 희마리가 없습니다. 어제는 오십 주, 백 주씩 물을 탔지만 이제는 나의 쫄리는 계좌 상황을 보니까 오 주, 열 주씩 찔끔찔끔 물방울을 타게 됩니다. 티도 안 납니다. 이건 답도 없습니다. 답도 없는 상황에서 하루 종일 모니터만 쳐다봤고 피폐한 상태로 아침을 맞이합니다. 오월 십칠일 금요일, 오늘만은 다시 이전에 그 발딱 솟아올랐던 그 영롱한 불기둥을 보여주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가 탑승 안 했을 때는 그렇게 조롱을 하면서 올라가더니 탑승하자마자 떨어지다니 이런 나쁜 새끼야. 오늘도 퇴근 후 프리장에서부터 혹시 모를 변동에 대비하기 위해서 모니터에 인베스팅닷컴을 열어둡니다. 큰 변동 없이 본장이 시작됩니다. 조금씩 내릴 때마다 오늘도 열 주씩 찔끔찔끔 물방울을 타봅니다. 시바 조졌습니다. 갑자기 one-way로 쭉 떨어지더니 기어코 십칠 불대를 봅니다. 그때 마침 미국 현지에서 현재의 시장에 대한 부정적인 코멘트가 나옵니다. 조졌다. 이게 다시 조정의 시작이구나. 저는 십팔 불대에서는 전혀 팔 생각도 없었던 SOX를 십칠 점 팔사 달러에 전량 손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식하면서 절대 경계해야 하고 멀리 해야 되는, 하면 안 되는 그 생각, 메꿔야 한다. 전 SOXL의 반대인 SOX로 포지션을 변경합니다. 저는 이미 잃은 것을 만회하려면 이전에 들어간 SOXL보다 더 많은 돈을 넣어야 합니다. 겁대가리를 상실하고 SOX에다가 십일 점 구칠 불 평단가로 가진 돈의 칠십 퍼센트를 태웁니다. 이후의 흐름은 당연히 sad ending입니다. 당시 제가 던진 SOXL의 가격은 저점 근처였습니다. 제가 손절한 전 파트너 SOXL이 회복을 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지금 현재 나의 파트너인 SOX는 떨어집니다. 난 한순간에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SOXL과 SOX 양방으로 두드려 맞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나는 또 물렸습니다. 새벽 세 시가 다 되어서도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모니터의 SOX 주가창만 바라봅니다. 전 올해 단타로 운 좋게 팔백 불을 벌었습니다. 하지만 단 이틀 만에 바로 천삼백 불을 손절했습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실력 없이 그냥 운이 좋아서 번 거니까요.
남들은 이번 오월 반등에 탑승해서 몇 천만 원도 벌었다는데 난 오히려 오백 불 마이너스입니다. 심지어 지금 SOX는 물려 있습니다. 내일 약속이 있어서 이젠 자야만 합니다. 난 아직 SOX를 손절할지 말지 결정을 못했습니다. 물려서 잃고 마음고생 다 하고 나서야 이제서야 띨빵하게 손절 라인을 설정합니다. 그래, SOX가 마이너스 오백 불까지 가면 그땐 청산당했다고 생각을 하자. 그러면 올해 내 미국 주식 수익률은 마이너스 천 불. 올해 운 좋게 로또 삼 등이 당첨됐었으니까 이걸로 퉁치면 나는 그냥 다시 제로에서 시작을 하는 거다. 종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새벽 네 시 오십오 분에 알람을 맞춥니다. 몇 시간 지나지 않아 알람이 울립니다. 눈이 한쪽밖에 떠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스마트폰으로 주가를 확인합니다. 마이너스 오백오십 불입니다. 나는 자신과 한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손절 버튼에 손이 나가지 않습니다. 아, 심한 내 인생 왜 맨날 똑같나. 그러다 잠이 들었습니다. 시각은 오전 열 시입니다. 습관적으로 유튜브부터 켭니다. 띠용! 무디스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했습니다. 내 SOX가 마이너스에서 오히려 플러스로 전환했습니다. 만약 네 시 오십오 분에 일어나서 손절을 했더라면 이 영상의 결말이 더 재미지긴 했을 겁니다. 최악보다는 다행인 결과지만 지금의 전 전혀 기쁘지가 않습니다. 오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사흘 동안 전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소중한 나의 시간을 의미 없이 모니터를 보는데 써야만 했고, 구독자 여러분에게는 레버리지 쓰지 마세요라고 위선을 떨었고, SOXL, SOX 양방으로 두드려 맞으면서 아, 주식할 때 가장 답도 없는 병신이 나였구나라는 생각으로 제 자신을 갉아먹었습니다. 정말 예상치 못하게 무디스 덕에 금전적 손실은 피할 수 있었지만 진짜 다시는 세 배짜리로 숏 잡겠다고 나대지 않으려고 합니다. FOMO에 휩쓸려서 시드의 대부분을 한 번에 태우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이쯤이면 고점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숏을 잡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주식 매매를 감정적으로 하는 순간 진짜 잣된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잘하면 롱숏 양쪽으로 다 발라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양쪽으로 샹샤대기를 맞을 수 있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전 절대 단타를 칠 수 있는 그릇이 아님을 인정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남이 번 돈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저에게 기회를 주신 무디스사의 평안을 빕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무디스!